기자쇼 안진용입니다. 이 시간에는 김호중 씨의 이 합의, 그로 인해서 과연 어떠한 결과에 영향을 미치게 될지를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저는 이 처벌 불원서에 주목을 하고 싶은데, 처벌 불원서는 말 그대로 처벌을 원치 않는다고 피해자가 가해자를 선처해달라는 의미에서 법원이나 수사기관에 제출하는 겁니다. 자, 아직까지는 이게 제출됐다는 소식이 없는데 이 처벌 불원서 관련해서 최근에 굉장히 의미 있는 판결이 하나 있었거든요. 저희 구독자 중에서 그 판결을 직접 제시를 하면서 이것과 과연 김호중 씨의 사건이 어떻게 연관될지도 한번 분석해 달라는 문의가 있었습니다. 오늘 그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사실 김호중 씨의 사고 이후에 합의가 굉장히 궁금했어요. 왜냐면 교통사고의 경우 합의가 정말로 양형, 즉 형량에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일단 김호중 씨는 벌금형은 어렵다는 게 대다수의 의견입니다. 다만 이 합의가 실형과 집행유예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요소로 작용할 수 있다는 분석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말씀드린 대로 이와 관련해서 대법원에서 하나의 판례가 있었는데 처벌 불원서를 제출한 사건이었습니다. 1심, 2심에서는 실형이 나왔는데 대법원에서 이 처벌 불원서를 바탕으로 해서 파기를 한 거죠. 과연 이게 실제로 택시기사가 처벌 불원서를 냈을 경우에 김호중 씨 사례도 적용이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합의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간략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뺑소니 사건 35일 만에 피해 보상이 이루어진 겁니다. 지난 13일 택시 운전사와 김호중 씨 간의 합의가 마무리됐는데 사고 발생 한 달 만에 처음으로 연락이 닿았고 만난 지 하루 만에 곧바로 도장을 찍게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택시기사는 현재 통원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택시도 아직 수리 중인 것으로 전해졌고 당분간은 운전을 하지 않을 계획이라고 하는데 이 택시기사 언론 매체를 통해서 지금은 쉬고 싶다, 당장 운전대를 잡을 엄두가 안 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전치 2주라고 앞선 보도에서 나왔었는데 한 달 정도 지났으면은 운전이 가능하지도 않냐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사건을 두고 한 달 내내 언론 매체에서 계속적으로 보도가 나왔죠. 그리고 김호중 씨의 차량이 해당 택시를 들이받는 장면이 여러 차례 나왔습니다. 본인 입장에서는 계속적으로 그 사건을 되뇌일 수밖에 없는 환경이 조성됐고 이거는 심리적인 압박과 부담으로도 작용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택시기사를 취재하려는 노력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결과적으로 볼 때 택시기사가 신체적인 피해를 넘어서 심리적인 부담 역시 굉장히 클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는 거죠.
자, 그리고 A씨는 사고 당시 상황을 떠올리면서 갑자기 택시 위로 차가 올라왔다. 차주가 도망을 갔다. 나 혼자 112에 신고하고 조사를 받았다. 뉴스를 본 후 김호중인 걸 알았다면서 당시를 떠올리기도 했습니다. 자, 여기서 궁금해지는 거. 왜 이렇게 합의가 늦어진 걸까요? 여러분들도 뭐 교통사고를 당했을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근데 보통 합의라는 게 정말로 큰 사고가 아니라면은 웬만해서는 합의가 빨리 이루어집니다. 왜냐면 가해자와 피해자가 분명하죠. 택시기사는 여기서 잘못이 하나도 없습니다. 전적인 피해자예요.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가해 피해를 구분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합의에 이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합의가 늦어진 거에 대해서는 가해자와 피해자 모두 꽤 불만이 있던 것으로 보입니다. 김호중 씨에 대한 뉴스는 매일매일 헤드라인을 장식하는데 정작 피해자는 연락처조차 알 수 없었다고 토로를 했습니다. 보험 처리를 해야 되는데 경찰이 전화번호도 알려주지 않았다라고 토로를 했습니다. 결국 이 피해자 A씨는 개인 보험으로 자차 수리를 맡겼고 병원 검사 또한 개인 돈으로 처리했다는 겁니다. 사고를 당했는데 보험사의 지원을 한 달 동안 받지 못했고 혼자 처리를 하면서 한 달을 보냈다는 거죠. 김호중 씨 측도 답답함을 호소했는데 사고 현장을 이탈해 피해자를 만나지 못했다. 사과와 보상을 하고 싶었지만 경찰이 연락처를 알려주지 않아서 불가피했다는 입장인 겁니다. 자, 그럼 이 연락처를 알려주지 않은 경찰의 입장은 뭘까요? 양측은 일단 검찰 단계에서 서로 연락이 닿았고요. 경찰 단계에서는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이 A씨, 검찰 조사에서 김호중 측 의사를 전달받았다면서 지난 12일에 연락이 닿았고 다음날 사과를 받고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근데 강남경찰서는 디스패치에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초기 진단서는 전치 2주였다. 그러다 몸이 점차 안 좋아지셨다. 피해 상태가 확정이 안 됐다. 김호중도 수사 중이었기 때문에 합의가 지연됐을 뿐 지연시킬 의도는 전혀 없었다는 거죠. 자, 전치 2주였는데 점점 몸이 안 좋아졌다. 이 이야기인즉 향후 이 택시기사가 전치 2주 이상의 추가적인 진단을 받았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서 또 하나 생각할 건 뭘까요? 여러분은 사고를 당하면 누가 합의를 보나요? 본인이 직접 하나요? 물론 그런 경우도 있지만 통상적으로는 자동차를 운전할 땐 대부분 다 보험이 있습니다. 보험이 없이 무보험으로 차량을 운전하는 건 이것도 불법이에요. 즉 양측 다 보험사가 있기 때문에 그 분쟁은 통상적으로 보험사끼리 조정을 하고 합의안을 도출합니다. 근데 김호중 씨는 그럴 수가 없는 사안입니다. 왜 그럴까요? 음주 뺑소니 사건인 거죠. 2022년 들어서 자동차 보험의 약관이 개정됐습니다. 즉 음주, 무면허, 뺑소니 등 중과실의 경우 피해자에게 지급할 보험금 전액을 가해자에게 부담한다는 겁니다. 즉 여기서 음주와 뺑소니에 해당되기 때문에 김호중 씨는 보험사를 통해서 합의를 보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었다는 거죠.
근데 결과적으로 김호중 씨는 합의에 이르렀습니다. 근데 이 합의가 재판 단계에서 왜 중요한지, 더 나아가서 합의를 한 피해자가 가해자를 상대로 한 처벌 불원서를 법원에 제출해 주는 게 왜 중요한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피해자와 합의하면 처벌을 면하는 이 반의사 불벌죄라는 게 있죠. 이 경우 피고인이 합의서를 제출했는데도 불구하고 유죄를 선고한 하급심의 판결이 대법원에서 파기된 사례가 지난해 11월 나왔다는 거죠. 불과 6개월 전이죠. 대법원 3부입니다. 11월 30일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 도로교통법 위반 등으로 혐의된 A씨에게 징역 6개월을 선고한 원심 판결을 깨고 사건을 인천지법으로 돌려보냈습니다. 자, 이게 어떤 사건인지 말씀드릴게요. 이 A씨, 2021년 11월 의무보험을 가입하지 않고 술에 취한 상태로 승용차를 운전하다 옆 차선에 있던 차량을 들이받아 상대 운전자를 다치게 했습니다. 그리고 피해 차량을 손괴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죠. 이 A씨에게 적용된 건 네 가지 혐의였어요. 상해, 차량 손괴, 음주운전, 보험 미가입. 여기서 상대 차량을 손괴한 혐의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에 따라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표시하면 공소를 제기할 수가 없습니다. 즉 반의사 불벌죄에 해당되는 게 차량 손괴입니다. 공소가 제기된 이후에 1심 판결 선고 전까지만 처벌 불원서가 제출되면 효력이 있다는 거죠. 피해 차량 운전자는 1심 선고 전 법원에 처벌 불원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1심, 2심 법원은 A씨의 4개 혐의 모두 유죄로 적용해서 징역 6개월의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자, 근데 이에 대해서 대법원이 어떻게 판결을 내렸나? 피고인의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는 내용의 피해자 명의 합의서가 1심 판결 선고 전에 법원에 제출됐으므로 원심으로서는 1심 판결을 파기하고 이 부분 공소사실에 대해 공소를 기각했어야 한다고 지적을 한 거죠. 즉, 대법원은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다시 재판하도록 항소심 재판부에 돌려보냈습니다. 자, 이 내용이 김호중 씨의 사례와는 어떻게 비슷한 부분이 있고 또 다른 게 있을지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김호중 씨는 특가법상 위험운전 치상, 도주치상, 도로교통법상 음주운전, 사고 미조치, 범인도피, 교사 등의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근데 김호중 씨 사례와 앞선 이 대법에서 거론된 사례는 꽤 다릅니다. 앞선 사례는 상해, 차량 손괴, 음주운전, 보험 미가입 등 네 가지 혐의였죠. 파기환송심에서는 바로 차량 손괴 외에 세 가지 혐의만 갖고 다시 형량을 정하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차량 손괴 관련해서는 처벌 불원서가 제출이 됐으니까요. 근데 김호중 씨는 합의가 되고 처벌 불원서가 제출이 되어도 이 사고 후 미조치 부분에 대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즉, 해당 사항이 만약에 처벌 불원서가 들어온다.
그러면 검찰은 이 혐의를 적용하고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입증하려고 노력을 하겠죠. 근데 김호중 씨의 변호는 이 전관 변호사가 맡고 있죠. 합의를 보다 포괄적인 개념으로 해석을 하려는 시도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특히 이 위험운전 치상 부분입니다. 이게 김호중 씨에 적용된 혐의 중에서 형량이 가장 큰 사안이거든요. 근데 치상, 즉 위험운전으로 인해 다친 것에 대해서 죄를 묻는 거거든요. 위험운전 치상, 위험한 운전으로 인해서 치상, 상처, 상해를 입었다 이 부분인데 합의가 됐다. 이게 뭘까요? 더 나아가 처벌 불원서가 제출되면 치상 부분에 대해서 다친 건 누구죠? 그 피해 택시기사입니다. 피해 택시기사가 합의를 받고 처벌을 원치 않는다 불원서를 낸다면은 바로 이 위험운전 치상에 대해서도 면해줘야 된다라는 주장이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일단 이번 합의, 김호중 씨 사건을 재판하는 데 있어서 무조건 유리하게 적용이 됩니다. 당연히 피해를 입은 사람이 합의를 했고 더 나아가서 만약에 처벌 불원서까지 낸다. 나는 이거에 대해서 모든 피해 복구가 완료됐으니까 처벌은 원치 않습니다라는 의사를 내면은 그만큼은 김호중 씨에게 유리하게 해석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김호중 씨와 합의를 본 택시기사가 재판 단계에서 실질적으로 처벌 불원서까지 내게 될지 여부를 굉장히 중요하게 볼 필요가 있고, 그렇게 됐을 때 이를 김호중 씨 측 변호인은 어떻게 해석을 해서 법리적인 방어를 펼칠지 이 부분을 주목해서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